어린이날을 맞아 학자공 TV에서는 독서와 그림책 읽어주기를 통해 교육 전문가의 조언을 소개합니다. 그림책 읽어주기는 어린이의 대뇌 변연계 발달을 돕고 변연계 성장에 효과적이며 사춘기 때 완성된다고 설명합니다. 교장 선생님의 인터뷰에서 그림책의 중요성과 힘, 그림책을 통한 독서 치료에 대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귀는 짝짝이. 글 그림 히도 반 헤네흐텐 웅진 주니어 출판사입니다. 누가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토끼 한 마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모양과 크기, 색깔이 다른 여러 가지 당근이 있습니다. 그래도 모두가 당근입니다. 내 귀는 짝짝이. 표지에서 토끼 한 마리가 있었는데 여기는 토끼가 여러 마리 있어요. 주인공 토끼 찾으셨나요? 네, 여기 짝짝이 토끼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통통한 토끼도 있고 홀쭉한 토끼도 있지요. 키 큰 토끼도 있고 키 작은 토끼도 있어요. 똑똑한 토끼가 있으면 명청한 토끼도 있고 깔끔한 토끼가 있으면 털털한 토끼도 있죠. 남자 토끼가 있으면 여자 토끼도 있고요. 하지만 토끼라면 누구나 길쭉한 귀가 두 개 있지요. 리키도 길쭉한 귀가 두 개 있어요. 단지 리키의 귀는 남들과 조금 달랐습니다. 원래 토끼의 귀는 좀 더 서 있잖아요. 그런데 양쪽 귀 모두가, 그런데 리키의 오른쪽 귀는 축 늘어져 있어요. 친구들은 언제나 리키를 놀려댔죠. 야, 축 늘어진 귀, 귀를 좀 더 세워봐. 리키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나도 두 귀가 모두 쫑긋 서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어떻게 해야 그럴 수 있을까요? 나무에 거꾸로 매달려 있을 때는 리키의 귀도 쫑긋 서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계속 나무에 매달려 있을 수는 없잖아요. 리키는 아예 귀를 감추기로 했어요. 할머니가 만든 주전자 덮개를 머리에 푹 눌러썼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리키를 보고 배꼽을 쥐고 웃었어요. 다행히 리키한테는 친구들의 웃음소리가 들리지 않았지만 덮개 때문에 리키는 너무너무 답답했어요. 친구들이 리키를 놀려대고 있어요. 그래서 리키는 당근으로 귀를 좀 더 세웠어요. 축 늘어진 귀에다가 당근을 쏙 끼운 거예요. 친구들은 리키를 보자마자 하하하 웃어댔어요. 리키야, 그 귀를 먹어도 되니? 하고 놀리면서 말이에요. 리키는 귀에다가 작은 나뭇가지를 대고 끈으로 칭칭 동여맸어요. 오늘 1학년한테 이걸 읽어줬더니 리키 귀가 너무 아프겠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더욱더 까르르 웃었습니다.
가엾은 리키는 붕대로 귀를 둘둘 감았어요. 빨래집게로 귀를 걸어서 귀를 접어서 낚싯대로 들어 올리기도 했어요. 귀에다가 풍선을 달아보기도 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여전히 깔깔깔깔거리며 떼굴떼굴 굴렀습니다. 리키는 더 이상 좋은 수가 생각나지 않았어요. 화가 난 리키는 숲속에 들어가 나무들한테 소리쳤어요. 이 보기 싫은 귀를 싹 잘라버릴 거야. 두고 봐. 바보 같은 심술꾸러기 녀석들은 다시는 안 볼 거야. 절대로. 리키는 헉헉 흐느끼며 울었어요. 어쩌면 의사 선생님이 고쳐주실지도 몰라. 그리고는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터벅터벅 걸어갔습니다. 자, 이때 우리 1학년 아이들이 리키의 뒷모습을 보고 어쩌면 지금 울고 있을 것 같아요. 또 어떤 아이는 삐져 있을 것 같아요. 속상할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검사 결과를 공책에 꼼꼼히 적었어요. 리키의 귓속이랑 귓볼도 샅샅이 살펴보았어요. 또 귀의 길이도 재고 온갖 이상한 소리도 들려주었죠. 그리고는 내 귀는 정상이란다. 멀쩡해. 조금 힘이 없긴 하지만 소리를 듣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어. 원래 귀들은 모두 다르단다. 그러니까 걱정 말고 이 맛있는 당근이나 먹으렴. 자, 리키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리키는 돌아오는 길에 의사 선생님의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원래 귀들은 모두 다르다고? 그건 맞는 말이에요. 엄마 귀는 예쁘고 아빠 귀는 튼튼해요. 할아버지 귀는 날카롭고 할머니 귀는 보드랍지요. 리키는 생각했어요. 내 귀는 짝짝이야. 하나는 쫑긋 서 있고 하나는 축 늘어져 있고 그러면 어때? 웃음이 나왔어요. 그때 꼬마 토끼 하나가 반갑게 소리쳤어요. 야, 리키가 온다. 그러자 제일 덩치 큰 친구가 말을 걸었어요. 안녕, 리키 어서 와. 내가 없어서 얼마나 심심했는지 몰라. 내 귀를 세울 방법을 알아냈어? 이 친구들은 리키가 없어서 놀릴 상대가 없어서 심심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자 리키가 말했어요. 어, 그래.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 리키는 당당하게 말했어요. 내일 모두들 동산으로 와. 당근이랑 끈을 가지고 말이야. 이튿날 리키는 활짝 웃으며 소리쳤어요. 얘들아, 당근을 귀에 매달아봐. 한쪽 귀는 서 있고 한쪽 귀는 누웠네. 리키를 따라 해보니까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모두들 까르르 까르르 소리내어 웃었지요. 배꼽이 빠지도록 모두 함께.
리키가 이렇게 당당해졌습니다. 색깔이 달라도 모양이 달라도 모두 당근이에요. 바나나도 아니에요. 그리고 고추도 아닙니다. 친구들은 언제나 깔깔대며 리키를 놀려댔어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리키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부모님과 함께 좋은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날을 맞이한 전국의 어린이 여러분, 축하합니다. 학자공TV는 어린이날을 맞이한 어린이 여러분들과 학부모님을 위해 독서와 그림책 읽어주기 교육 전문가를 모시고 좋은 말씀을 듣습니다. 하루 15분 책 읽어주기의 힘을 쓴 저자 짐 트렐리즈는 책 읽어주기가 아이들의 학습 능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고 했습니다. 대뇌 변연계는 우리 몸에서 감정, 기억, 호르몬 생성을 담당하는 뇌로서 유아기 때 왕성하게 발달해서 사춘기 때 완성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변연계가 왕성하게 성장하는 시기에는 촉진 활동이 필요한데 그림책 읽어주기는 변연계의 촉진 활동이 그대로 집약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림책 읽어주기가 변연계 성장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동안 현장에서 그림책 읽어주기를 꾸준히 실천해 오신 교육 전문가 교장선생님을 한 분 모셨습니다. 정연미 교장선생님을 맞이하겠습니다. 교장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그림책을 읽어줄 기회를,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내 귀는 짝짝이는 한쪽 귀가 접힌 토끼 리키가 자기의 컴플렉스를 해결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그림책입니다. 남과 다름에 부끄러움을 느끼던 리키는 지혜로운 의사 선생님 말씀에 당당하게 친구들 앞에 나서서 다름도 정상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모두 함께 소리내어 마지막에 웃습니다. 누군가 슬플 때 비웃는 웃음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웃을 수 있는 것에 큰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 네.
예. 교장선생님은 교사 때부터 그림책 읽어주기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직접 해오시고 또 연구와 연수 활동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그림책 읽어주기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2012년도에 평소에 그림책을 좋아하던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그림책을 통한 독서치료라는 공부를 하면서 그림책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반 아이들한테 그림책을 읽어주면서 아이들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학급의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많은 아이들이 그림책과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학부모 연수도 하고 교사 연수도 하면서 지금도 그림책 동아리 회원들과 모여서 꾸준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그림책 읽어주기가 무엇이며 또 아이들에게 어떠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볼 텐데요. 먼저 그림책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교장 선생님께서 정의를 한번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정의라기보다는 이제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고 또 제가 읽으면서 그림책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이들이 태어나면 제일 처음 보는 사람이 엄마입니다. 그렇듯이 아이들이 제일 처음으로 접하는 책이 그림책입니다. 그래서 엄마를 처음 만나듯 그림책을 처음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그리고 그림책은 글과 그림이 함께 이야기를 합니다. 글이 다 하지 못한 이야기를 그림이 더 많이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과 그림이 함께 만나서 상호작용을 할 때 그림책의 큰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또 그림책은 모두 함께 읽는 예술 장르입니다. 보통 그림책 하면 입학 전에 어린이나 아니면 초등학교 저학년이 읽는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림책 속에는 문학, 역사, 과학, 심지어는 철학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자연과 교감하는 감성, 인성, 우리가 살아가면서 배워야 할 도덕적인 덕목까지 들어있어서 참 심오한 책이라고 보기에 어린이뿐만 아니라 노인까지 모두가 읽으면 재밌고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림책은 자기가 읽어도 재밌는데 누군가가 읽어주면 훨씬 재밌는 책입니다. 그림책은 이렇게 누군가 읽어주면 귀로 듣는 말과 그 눈으로 보는 그림이 서로 하나가 되어서 아주 넓고 깊게 상상하면서 그림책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주 심오한 책입니다. 이러한 그림책이 어떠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림책은 먼저 우리 아이들이 문자의 세계로 가는데 굉장히 쉽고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 전의 어린이나 초등학교 저학년에 문자를 해득하지 못한 어린이에게 그림책보다 더 좋은 학습 자료는 없습니다. 같은 그림책이라도 읽고 반복해서 여러 번 읽다 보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그림책은 책을 가까이 하는 습관을 형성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책 읽는 재미, 즐거움은 핸드폰이나 TV에서 느끼는 쾌락과는 깊이나 삶의 즐거움이 다릅니다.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는 평생 독자라 하는데 그런 독자의 길로 안내하는 것이 바로 그림책입니다. 그리고 예술적 심미안을 그림책은 길러줍니다. 실은 저도 그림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그림책을 공부하면서 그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우리 아이들은 어른보다도 훨씬 빨리, 많이, 깊게 예술에 눈을 뜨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림책은 상상력의 발달을 도와줍니다.
교육장님께서 앞에 서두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대뇌 변연계를 발달시켜서 상상력, 창의력, 감정을 컨트롤하는 그런 마음의 근육이 튼튼하게 하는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그림책이 도와줍니다.
선생님 말씀 중에 특히 이 그림책을 읽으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그 공감이 가고 여러 가지 참 좋은 말씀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가정에서 이 그림책을 학부모님이 아이와 함께 읽기를 했을 때 도움이 되는 말씀과 또 책을 선택을 함에 있어서 어떤 그림책을 고를까 망설이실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주실 수 있는 팁을 먼저 학부모님이 가정에서 그림책을 읽게 하는 그런 좋은 방법이 있다면 좀 말씀을 해 주십시오.
먼저 그림책은 그림을 잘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읽어줘야 합니다. 그림책은 앞 표지부터 뒷 표지까지 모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그림책 사이에 이음 부분도 이렇게 잘 펴서 아이들은 그 사이에도 뭐가 있는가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잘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읽으면서 중간중간에 아이들과 함께 눈맞춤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다른 곳에 마음을 두었다가도 다시 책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아이들과 눈맞춤 하는 것이 교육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들의 전두엽 발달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림책을 읽다 보면 아이들이 그림책 내용이나 이야기에 대해서 자꾸 물어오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도서관에 가보면 아빠들이 와서 그림책을 빨리 몇 권을 읽어줘야 된다고 숙제하듯이 그냥 빨리 읽어주는 경향이 있는데, 아이들이 물어오는 것에 대답을 해주면은 아이들은 자기가 새로 느낀 것이나 새로 알게 된 것을 부모님한테 확인도 받고 싶어하고 자랑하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읽는 도중에 아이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한 가지 더 얘기한다면 부모님이 읽어주기 전에 먼저 그림책에 나오는 작가를 책에서 한번 보셔도 좋고 아니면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셔서 작가에 대해서도 의미를 부여해주면 우리 아이들은 어느새 그 작가를 알고 서점이나 도서관에 가서 그 작가의 다른 책도 찾아서 읽기도 합니다.
예, 그림책을 서점에 가서 고르는 그 팁을 한두 가지 주신다면 어떤 게 좋겠습니까?
책을 선택하는 팁도 좋고요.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이 그럼 어떤 책을 우리 아이한테 읽어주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예.
그럴 때는 먼저 어머니들이 책을 읽어보시고 부모님이 재밌는 책, 감동적인 책을 읽어줘야 우리 아이들이 더 깊게 들어옵니다. 먼저 내가 재밌는 책 고릅니다. 두 번째는 책의 선정을 신중히 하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다양한 그림책을 많이 읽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끔씩은 아이들이 책을 선택해서 와서 엄마 읽어주세요 하는데 아이들이 선택해온 책을 읽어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가끔씩은 몇 번씩 읽어준 책인데도 또 아이가 읽어달라고 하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한 번 읽어주고 두 번 읽어준 책도 또 읽어줘도 좋습니다. 읽을 때마다 우리 아이들은 받아들이는 감정이나 느낌과 깊이가 모두 다 다릅니다. 그래서 같은 책을 반복해서 읽어주어도 좋습니다. 그림책 많이 읽어주십시오.
부모가 먼저 책을 좀 많이 읽어야 한다고 하신 말씀 학부모님들이 좀 새겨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림책 읽어주기를 해보시면서 특별히 좀 기억에 남는다거나 소중한 경험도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 이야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제가 3학년 담임할 때였습니다. 경기도에서 한 학생이 전학을 우리 반으로 왔는데 아버지의 사업 실패, 이 학생의 학교 부적응 이런 이유로 이제 내려오게 됐습니다. 이 학생에게 학교는 안전한 곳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부모님으로부터의 도피처는 됐습니다. 그런데 학교에 왔을 때부터 이렇게 잘 적응하지 못하고 학습을 방해하고 폭력도 하고 또 화장실에 가서 숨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학급이 아수라장이 되어갔습니다. 그러다가 그게 점점 심해지니까 학생도 좀 지쳐가고 저도 막 지쳐갈 때쯤 아, 이러다가 정말 내가 이 아이를 포기해야 하나 하는 이런 생각까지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아침 독서 시간에 그림책 읽어주기는 계속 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보니까 그 시간만큼은 책을 듣는 시늉이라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유심히 보던 어느 날 그 학생이 토끼가 나오는 그림책에 유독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은 집에서 사용하던 토끼 베개까지 학교에 안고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수업 마치고 돌아가는데 제가 그 학생을 불러서 책을 한 권 포장해서 선물을 했습니다. 바로 그 책이 제가 오늘 읽어드린 내 귀는 짝짝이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늘 지각하던 이 아이가 먼저 교실에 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선생님, 저 학원 가서 오늘 그림책 3번 읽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5번 읽었어요. 책 속에 선생님 편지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선생님 편지도 읽었어요. 나도 모르게 그 아이를 제가 왈칵 안았습니다. 근데 어쩌면 그게 그 아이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내 마음에 힘든 것이 이렇게 위로 올라왔는 것 같습니다. 그 후에 그 학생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와의 소통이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하다가 겨울 방학이 다가왔는데 조금씩 헤어짐을 준비한다고 하니까 야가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내가 학교가 만기되어서 다른 학교로 가야 된다 하니까 그냥 우리 선생님으로 남아 계시면 안 돼요 하는데 제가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 글 쓰면서 그 학생이 생각나서 오랜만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누구세요? 나 누굴까? 이랬더니 정연미 선생님 아니세요? 이러는 거예요.
예, 어떻게 알았어? 이랬더니 선생님을 어떻게 잊어요? 가슴이 찡해 옵니다. 우리는 지금도 가끔 연락하면서 서로를 응원해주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지금 그 학생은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다음 주에 만나자고 약속해 두었습니다.
아이고, 그랬습니까?
예, 만날 때 생각하니 지금 가슴이 좀 설렙니다.
네, 그렇겠습니다. 아마 그 학생은 선생님이 안아주신 그 품을 평생 못 잊을 것 같습니다. 참 좋은 마지막으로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하는 전국의 어린이들에게 교장 선생님 마음을 담아서 덕담을 한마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가끔 기도합니다. 제 기도 속에는 항상 세계 어린이들이 모두 행복하기를, 그리고 전쟁으로부터 안전하기를, 질병이나 기아로부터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 어린이들이 바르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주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은 우리 어른들의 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소중한 걸음을 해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마 TV를 보시는 학부모님께 큰 영감을 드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재밌는 그림책을 한 번만 보는 학생은 잘 없습니다. 여러 번 읽고 또 읽으면서 행복감을 느끼고 직접 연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야기를 내면화하면서 관찰력과 사고력, 또 어휘력과 창의력이 길러집니다. 무엇보다 훌륭한 점은 이러한 성장이 아이들의 기쁨과 즐거움 와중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정연미 교장 선생님의 이 소중한 그림책 읽어주기 시연과 함께 정말 학부모님께 큰 도움이 될 말씀이었다고 생각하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어린이날 오늘 하루 자녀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을 달려라 냇물아 푸른 벌판을. 5월 그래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